양파 농가 힘내세요. 빡! 그 양파를 어떻게 그냥 깎아? 평소대로? 어떻게 뭐 하는 방법이.
평소대로 담가갖고 가면 돼.
양파를 들고 이렇게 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양파를 좀 큼지막한 놈으로. 백종원 씨가 했던 양파의 대작전을 저희 무안에서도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선 양파를 썬 다음에 대체적으로 칼을 대고 껍질을 깔 때도 있고 그냥 손으로, 저는 손으로 그냥 까겠습니다. 양파를 손질할 때는 이거를 먼저 쓰긴 하는데 저희 업소 방법은 여기 껍질만 벗겨내고 밑에만 날리고 이 위에 머리 부분은 그대로 남겨놨어요. 이게 저희 업소만의 보관 방법이고요.
백종원 씨가 그거 보면서 어떤 생각 드셨어요, 혹시?
당연히 백 선생님은 존경할 대상이고 너무나도 정확하게 그 부분을 알려주셔서 음식하는 사람으로서 되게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가격이 너무 싸져서 조금 농가들의 좀 그게 피해가 좀 있지 않나 싶은데, 무안하면 양파고 양파하면 무안이죠. 그 한우에 맞춰서 나가는 요리들이 많긴 한데 양파를 대부분 많이 쓰긴 하고 손님들이 또 고장 양파다 보니까 양파를 또 많이 찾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 백종원 씨가 했던 볶음을 팬으로 한번 볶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건 모르겠습니다. 저는 넣고 같이 넣으면서 볶도록 하겠습니다. 볶아서 저장을 한다. 그 유튜브를 보고 처음 본 거라 이게 보면은 한 40분 정도를 더 졸이면서 볶아줘야 될 것 같아요.
약간 넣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식용유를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식용유를 부었으니까 약간 불을 좀 세게 해볼게요. 한 40분 정도 볶다 보니까 지금 이게 색깔이 변하면서 지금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15kg로 하면 이게 한 판이 넘게 한 3판 정도가 나올 것 같은데, 밥에 볶아 먹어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넣어가지고 첨부를 해서 드시려고 하는 거니까. 소고기하고 양파하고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무안에 오시면 저희 녹색한우 타운을 꼭 들려주셔서 맛을 한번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공 포장을 할 때 쓰는 그런 팩인데 여기다 보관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해서 공기를 좀 뺀 다음에 밀도록 하겠습니다. 진공 포장이 됐죠? 저희 떡갈비를 할 때 아무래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냉동실에 보관을 하면 이게 이제 각을 잡아놨기 때문에 금방금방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양파 농가 힘내세요! 빡!